어떤 점이 가장 좀 인상적인 장면으로 기억에 남으세요?
일단은 모든 분들하고 같이 다 함께 노래를 했거든요.
예.
그 18,000명이라는 그 관객과 저와 하나가 돼서, 물론 거기에 이제 할아버지, 아버지, 손자까지 이렇게 다 같이 노래를 부르니까 아주 저로서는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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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세대를 아우르는 어떤 떼창이 있었군요.
예, 감동이었어요.
직관의 기회를 놓치신 분들 많이 아쉬워하실 텐데 내일 KBS에서 이 콘서트를 방송하거든요.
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으면 좋겠어요.
아. <laughs> 네.
앵콜까지.
이제 올해로 데뷔 57주년이시죠. 네. 이게 반백년 넘는 시간 동안 가수 생활을 하시면서 단 한 번도 구식이라는 평가를 받으신 적이 없으세요. 이제 그만큼 세대를 초월한 가수로 인정을 받으시잖아요.
아, 그래요? 계속 그 일치.